고원 관광 휴양 레저 스포츠 도시 태백, 태백산기 제오십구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이십이 강전 중원대학교와 초당대학교의 경기 태백 고원 일 구장에서 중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한우준입니다. 우선 충북대, 충북 중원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박상혁 골키퍼, 홍준호, 신기환, 윤준석, 백태양, 박정우, 하용민, 유해찬, 박영재, 이태균, 청정욱 선수가 나왔습니다. 이어지는 전남 초당대학교의 선발 라인업입니다. 이기성 골키퍼, 추영민, 박건, 박성민, 이현, 남윤석, 김태호, 류세현, 전찬욱, 유경민, 고성재 선수가 선발 라인업에 명단을 올렸습니다. 자, 이제 양팀 선수들이 경기장에 입장하고 있습니다. 초당대 같은 경우는 최다 득점자 십 번 장지영 선수와 이십일 번 유경민 선수가 각각 두 골로 각 그 초당대학교 팀의 최다 득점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자, 휘슬 울렸습니다. 제오십구 회 추계대학 축구연맹전 이십이 강전 중원대학교와 초당대학교의 경기. 화면 왼쪽에 중원대학교, 화면 오른쪽에 초당대학교입니다. 남윤석 뒤로 내줬습니다. 사이드 연결 남윤석 한 번에 논스톱으로 안쪽 내줬습니다. 자, 안쪽 치고 나면 오른발 슈팅! 박상혁 골키퍼 정면에 막혔습니다. 전찬욱의 강력한 오른발 슈팅. 정규 시간 약 이십여 분 정도 남아있는 상황. 박정우 선수가 오른손을 번쩍 들었습니다. 가운데 붙여줬습니다. 헤더! 다시 한번 헤더! 슈팅! 막아냅니다. 초당대학교 다시 한번. 자, 왼쪽 연결해줬습니다. 박스 바깥쪽 오른발 슈팅! 막아냅니다. 이기송의 슈퍼 세이브가 나왔습니다. 두 손 높게 번쩍 들었습니다. 코너킥 연결됐습니다. 헤더 하지만 벗어납니다. 신기환의 머리에 맞지 않으면서 그대로 골라인 벗어나면서 골킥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이제 왼쪽 연결 볼 건네받았습니다. 올라가는 천정우. 천정우 높은 위치까지 올라갑니다. 자, 뒤로 내줬고 강력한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압박 성공하는 중원대학교. 넘어지는 과정 파울 선언되지 않았습니다. 하영민 안쪽 내줬고 아크라인 근처, 아크 근처 박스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유해찬의 오른발 슈팅! 자, 연결 받았습니다. 박영재. 자, 치고 들어갑니다. 천정욱. 천정욱 빨라요. 천정욱 들어갑니다. 천정욱. 천정욱. 시저스. 박스 안쪽까지 진입. 유해찬. 박스 안쪽에서 유해찬. 유해찬 치고 들어갑니다. 한번 접고 템포를 낮추고 있는 유해찬입니다. 안쪽 연결. 왼발 슈팅! 막혔습니다. 하영민의 왼발 슈팅! 백태양, 윤준석, 신기환, 신기환 오른발 그대로 슈팅! 골대 옆으로 빗나갑니다. 한 차례 높은 위치까지 올라와서 슈팅까지 때려봤던 중원, 중원대학교의 주장 신기환 선수였습니다. 오른발 슈팅을 때려봤습니다. 볼 따내고 있는 초당대학교. 그대로 중원 올라갑니다. 왼쪽 연결. 오른발 슈팅! 위로 솟구쳤습니다. 전찬욱 선수. 박건 안쪽 내줬습니다. 자, 이 대 일 성공했습니다. 안쪽 들어갑니다. 박스 바깥쪽에서 골키퍼 정면에 막힙니다. 유경민 선수의 한 차례 왼발 슈팅까지 쪽 연결했습니다. 자, 중원대학교와 초당대학교의 이십이 강전 경기, 양팀 득점 없이 영 대 영으로 전반전이 종료됐습니다. 이십이 강전 후반전 사십오 분 경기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초당대학교, 화면 오른쪽에 중원대학교로 진영 바꿔서 시작합니다. 툭 찍어줬습니다. 가슴으로 내줬고 다시 한번 건네받는 장재영, 뒤로 내줬습니다. 오른쪽 측면 길게 연결합니다. 박성민. 하지만 박영재 수비가 돋보였습니다만 다시 한번 끊어내는 박성민입니다. 오른발 크로스 뒤쪽 옆그물을 때립니다. 전방 길게 따내는 중원대학교. 자, 돌아섰습니다. 연결됩니다. 유해찬. 유해찬에도 연결됩니다. 박스 안쪽 유해찬 왼발 슈팅 벗어납니다. 자, 유해찬 선수한테 정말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었는데 박건이 한 번에 길게, 자, 세컨 볼 초당대학교한테로 갑니다. 유경민, 유경민 안쪽 내줬습니다. 박스 안쪽 슈팅! 벗어납니다. 나가면서 헤딩으로 연결해봤지만 다시 한번 초당대학교의 볼입니다. 김태호 안쪽 연결 돌아섰습니다. 전찬욱, 전찬욱, 전찬욱 오른발 슈팅! 벗어납니다. 또 한 번의 전찬욱의 오른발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후방에서 빌드업 전개하고 있는 중원대학교 한 번에 길게 봤습니다만 끊어냅니다. 김태호 끌고 올라갑니다. 다시 한번 김태호 볼 잡았습니다. 오른쪽 연결 유경민 오른쪽 올라가는 과정 크로스 막아냅니다. 김태호 뒤로 내줬습니다. 자, 중원대학교가 역습을 올라갑니다. 안쪽 잘 내줬습니다. 이태균, 이태균 박스 안쪽 왼발 슈팅 막아냅니다. 자, 이번 기회에 살리지 못하는 중원대학교. 이태균 선수의 스로인 짧게 내줬습니다. 오른쪽 측면 잘, 잘 빼줬습니다. 이태균, 이태균 왼발 슈팅! 이기승 골키퍼한테 걸립니다. 오른손 들어 올렸고 김태호 선수의 코너킥 가운데 올라갑니다. 헤더! 다시 한번 세컨 볼 헤더! 막아냅니다. 걷어내는 중원대학교. 신기한 툭툭 치고 들어갑니다. 안쪽 패스 연결 끊어내는 초당대학교. 자, 올라갑니다. 장재형, 장재형 한 번 접고 뒤로 내줬습니다. 이현섭, 이현섭 오른발 슈팅 막아냈습니다. 세컨 볼. 자, 세컨 볼 중원대학교 따냅니다. 코너킥 올라갔습니다. 헤더 들어갑니다. 중원대학교 선제골을 만들어내는 박정우 선수입니다. 자, 경기에 오랫동안 영의 균형이 깨지지 않았는데, 자, 이번 코너킥 기회로 박정우 선수가 골을 터뜨리면서 영의 균형을 깨뜨립니다. 일 대 영 중원대학교. 자, 기뻐하고 있는 중원대학교 선수들, 박정우 선수도 기뻐합니다. 하용미 선수의 날카로운 코너킥, 점프 헤더로 그대로 골키퍼 이기성 골키퍼를 뚫어냅니다.
박정우의 선제골로 중원대학교가 일 대 영으로 앞서갑니다. 이기성 골키퍼가 패스로 연결합니다. 박경현, 박경현, 박경현이 붙여줍니다. 헤더 벗어납니다. 장재영의 헤더 신기한이 걷어냅니다. 자, 이대로 경기 종료됩니다. 제 태백산기 제오십구 회 추계대학축구연맹전 이십이 강전 중원대학교와 초당대학교의 경기, 후반 팔십오 분 삼십사 번 박정우 선수의 선제골이 터지면서 일 대 영으로 충북 중원대학교가 승리를 가져가게 됩니다.